남미의 심장이라 불리는 파라과이. 이민자에게 개방적인 정거장 같은 나라 파라과이는 다민족, 다인종이 공존하는 사회다. 한국인과 결혼한 혼혈인이 늘면서 이민사회도 변하고 있다. 파라과이의 중심지 아순시온에 위치한 파라과이 한국학교. 이곳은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
예, 저는 파라과이에서 태어났어요. 아버지는 한국 분이시고요. 예, 어머니는 파라과이 분이세요. 그래서 집에서 한국어만 쓰기 때문에 한국말이 쉬워요. 예, 놀이동산 가고 싶어요.
한국에 가면 <clears throat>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리고 노래도 부르고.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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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빤 강남스타일. 아, 거기까지 왔죠. <clears throat> 저한테는 한국말이 조금 더 쉬워요. 왜냐하면 집에서는 아빠한테만 한국말 하잖아요. 엄마한테도 한국말 하고요.
우리 파라과이 한국학교는 1992년 남미에서 최초로 우리나라 교육부로부터 인가받은 학교입니다. 지금 한국학교 경우는 약 22% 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같이 섞여서 어려서부터 자랐기 때문에 그런 차이점을 느끼지 못하고 있고, 또 우리 어린이들이 또 현지 학교를 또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지 학교에서 같이 얼굴 맞대고 공부하고 또 한국 학교에서 얼굴 맞대고 공부하니까 서로 그런 한국에서 생각하던 어떤 다문화의 개념 그런 것과는 오히려 없고 오히려 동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국악에 맞춰 부채춤을 추고 있는 김한나 학생 역시 한국인 아버지와 파라과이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다문화 가정 자녀다.
12월 학예회 때문에 부채춤 연습하고 있습니다. 저는 꽃 모양 만들 때 특히 예뻐요.
처음에 연습할 땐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하는 걸 동영상이나 이제 사진으로 찍어서 보여주면 예쁘잖아요. 특히 한복 입고 이제 쪽투리 하고 그러면 그런 데서 만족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연습을 시켰을 때 이렇게 팔이 굉장히 아픈데도 끝까지 생긋생긋 웃으면서 굉장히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성실하기도 하고 또 기억도 잘해서 이제 자리 잡고 이런 것도 친구들 자리 잡아주는 것도 잘하는 편이고요.
한나는 오전 8시부터 12시까지 현지 학교에 다닌다.
파라과이의 공식 언어인 스페인어. 이곳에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선 스페인어가 필수이기 때문에 한나는 현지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다. 오전 수업이 끝나고 집으로 온 한나. 평소에는 혼자 점심을 차려 먹는데 오늘은 파라과이 어린이날이라 온 가족이 함께 모였다.
그래서 지금 밥 먹고 또 어디 가요?
밥 먹고 있다가 한국학교 2시 반까지 가야 돼요.
이렇게 현지 학교도 다니고 또 오후에는 한국 학교 다니면 힘들지 않아요?
안 힘들어요. 재밌으니까요.
재밌으니까?
네.
사업 때문에 이민을 온 한나의 아버지는 가정을 이루고 파라과이에 정착을 하게 됐다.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을 위해 가장 크게 신경을 쓴 부분은 바로 언어다.
저희 자녀들이 파라과이라는 나라에 태어나서 파라과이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부심과 긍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또 한국학교에 가서 열심히 배우라고 한국학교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Idiomas es importante. Por eso yo quiero que aprenda idioma de su papá, coreano. Para mí muy difícil, pero yo quiero el futuro de ellos hablar bien coreano. Muy importante.
Hanna, vos hacemos Inglaterra y
무엇보다 가족 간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이방인이 아닌 당당한 한국인으로서 한국과 소통을 하기 위해 한국어를 열심히 배운다.
집에서 아빠랑 대화를 못 나누겠고요. 또 재미있는 책들 못 볼 것 같아요.
한국 친구들 만나고 그 교회도 같이 한국말 말하니까 이렇게 잘 <laughs> 하게 됐어요.
하게 됐어요?
저 1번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거 무슨 뜻이야?
아, 그거는 칭찬하면 좋다는 뜻이야.
훌륭한 사람보다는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남을 배려하면서 자신감 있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훌륭한 선생님이 되었으면 합니다.
한국어를 알아야 한다는 의무보다는 한국어를 배우는 게 즐거운 한나. 식사를 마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한국 학교로 향한다.
한나가 도착했을 때 한국 학교는 3교시 수업이 진행되고 있었다.
들었던 친구들은 조금 의미를 알고 있을
현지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대부분이 수업 중간에 등교를 하는데 한나는 수업 내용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아쉽게도 한나는 항상 현지 학교가 늦게 끝나서 제가 볼 수 있는 시간이 하루에 2시간 정도거든요. 그런데 부모님들이 이제 국적이 다르시다 보니까 양쪽을 이렇게 배려하는 습관이 어릴 때부터 좀 길러진 것 같아요. 두 분의 소통을 이 친구가 돕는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놀 때도 항상 다른 친구들을 배려해주고 또 저희 선생님들에게는 이렇게 경청하는 학생, 그리고 뭔가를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학생이어서 굉장히 사랑스러운 친구입니다. <laughs>
좋은 삶의 그 말도 없이 모든 바람을 다 이기고 이 거를 지켜왔네.
수줍음을 많이 타긴 하지만 한나는 스스로 한국어 공부에 대한 열정이 커서 한국어의 장벽을 누구보다 쉽게 넘어가고 있다.
칭찬하는 글을 쓰고 싶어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사과하는 글을 쓰고 싶어요?
영미한테 사과를 하고 싶어요.
크게 한번 얘기해 줄게요. 영미야, 시작!
영미야, 지난번에 그네 같이 있을 때 잘 못 놀아주어서 미안해. 앞으로는 그네 같이 있을 때 신나게 놀자.
앞으로는 그네 있을 때 신나게 놀자. 어떤 거 사과하는지 알겠어요? 네. 혹시 얘들아
한국어의 기본 구문을 자연스럽게 습득한 한나는 한국어로 소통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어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좋다.
하면서 교재 어떤 점을 칭찬해 주었어요? 내용이 자세했어요?
저는요, 한나가 똑똑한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알아가지고요. 친해요.
한나는요, <laughs> 항상 저랑 같이 다니는데요. 애교가 너무 많아서 귀여워요. 잘해요. 한국어로만 말해서.
피부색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른 아이들을 묶는 건 바로 한국어다. 혼혈인도 한국인도 입양한 현지 아이도 모두 한국 학교에 와서 소통을 한다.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서로 윈윈하는 그런 분위기 같아요. 그 중간 통로 역할을 해주면서 놀 때나 공부할 때 서로 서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다소 비쳤던 그런 다문화 친구들에 대한 낯선 뭐 그런 차별이나 그런 부분들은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우리 어린이들은 이쪽 파라과이에서 태어나서 자란 어린이들이거든요. 그런데 한국어를 우리 본국에 있는 어린이들 못지않게 자연스럽게 구사하고 또 거기다가 스페인어, 영어도 또 이쪽 본토 어린이들처럼 자연스럽게 구사하고 있어서 우리 어린이들이 앞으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해 나가는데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평일에 한국 학교에 가지 못하는 파라과이 동포 자녀들은 주말 한글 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운다.
그때 1976년도에 어느 동포의 한 가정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시초가 되어서 한글 학교를 만들게 되었거든요. 한국 학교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수업을 하고 있고요. 초등부터, 그러니까 초등 과정만 개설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한글 학교 경우에는 매주 토요일마다 수업을 하고 있고 초등부터 중등부 과정까지 이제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부도 지금 이제 개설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한글 학교에서도 전체 학생 중 다문화 가정 학생이 차지하는 비율이 17% 정도 된다. 이들이 자라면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부모의 나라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시키기 위한 다양한 수업이 진행된다.
광복절을 보고서 그 태극기를 그렸어요. 이거는 건이요, 하늘이에요. 곤, 땅이요. 리는 풀, 감은 물이에요.
건곤감리 뜻을 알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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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음.
자기의 조국의 나라 국기인데 안 좋을 리가 없죠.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되는 걸 주권을 다시 찾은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해외에서 자라는 한국인 자녀들에게도 역사 교육은 필수. 한글 학교는 아이들이 역사 인식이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준다. 한국 문화를 전수하는 것도 한글 학교의 역할이다.
한글 학교는 놀이마당을 설치해 한국의 다양한 민속놀이를 통해 서로 협동하고 즐기는 아름다운 한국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게 했다. 놀이 공간은 물론 수업 공간에서도 서로 편하게 어울릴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 한글 학교에 다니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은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잘 적응해 나가고 있다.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랑 하면 그냥 순수 한국인 아이들하고 잘 어울리고 정말 저도 좀 보기 정말 잘 어울리는 생각할 정도로 너무 자연스럽게 그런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여기 애들이.
파라과이 이민 50여 년 만에 현지인이나 다른 민족과 결혼해 사는 한인들이 늘면서 이민사회가 변하고 있다.
이민 역사 저희가 지금 한 50년 정도, 올해가 48주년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현지인하고 결혼해서 그 낳은 자녀들도 많이 있고, 이제 그 프로테이지가 지금 사실 점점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서 같이 자라고 또 파라과이 사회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나라 사회의 풍습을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한국과 같이 뭐 조금 소외되는 그런 거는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보면 수업도 같이 하고 또 특히 한인의 날 행사 때 체육 행사라든지 뭐 놀이 행사라든지 이런 때 보면 굉장히 다 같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동포들이 한인으로서 정체성을 잃지 않고 또한 이민자로서 글로벌 다민족 문화의 일원이 되어가기 위해선 한글 학교의 역할이 중요하다. 그런데 제대로 된 교실이 없는 게 현실이다.
그래서 맨 처음에 한글 학교는 사실은 현지 학교를 이렇게 빌려서 썼었거든요. 그러다가 한국 학교를 이제 개교를 하면서 한국 학교가 수업을 하고 또 토요일 날은 공간이 비기 때문에 그 공간을 저희가 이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열악한 재정 때문에 교사들은 대부분 무보수로 자원봉사를 하고 있지만 열의만큼은 대단하다.
그래도 우리 교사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은 아마 아이들을 가르칠 때 그 보람을 느끼고 또 행복해하고 그래서 여기서 같이 우리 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실정은 파라과이 한글 학교의 문제만은 아니다. 상당수의 재외 한글 학교가 부족한 지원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 대부분의 학교가 상당히 아주 연약합니다. 열악합니다. 이렇게 한국학교가 좀 더 발전을 하려고 한다면은 이제 본국 정부나 또 지역사회에서 큰 관심 속에서 재정적인 지원도 확대되고 해서 우리가 교육 활동이나 또 게다가 학교 운영에 대한 그런 게 확실히 이렇게 세워져서 우리가 효과적인 교육을 누릴 수 있어야 되겠고요.
한국학교가 어떤 그러니까 비영리로 이렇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교사 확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또 가르치는 수준이라는 거 이런 것들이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너무나 다릅니다. 아는 만큼 가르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교사의 그런 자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사들이 좀 더 한국어 교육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그런 연수를 좀 더 강화했으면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또 뭐 필요한 여러 가지 또 즐겁게 공부하기 위해서는 또 교구가 사실은 필요한데 그런 것도 여기선 또 구입하기 힘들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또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재외동포재단의 한글학교 교사 연수 사업.
2013년도 재한글학교 교사 초청연수에 참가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외동포재단은 1998년부터 매년 전 세계 한글학교 교사의 교육 역량 강화 및 한글학교 교사 간 교류 활성화를 위해 연수 사업을 실시해왔는데 올해는 59개국 총 197명의 한글학교 교사가 참가했다.
네, 전 세계에 지금 한글학교가 한 2,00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연수 과정을 통해서 우선 한글학교 교사들이 국어에 관한 그 전문 성을 이제 높여주고요. 가령 어휘 교육이라든가 또 우리 문법에 관한 교육이라든가 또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그럼 어떻게 효과적으로 교육시킬 것인가 하는 그 교육 방법에 관한 어떤 강의, 또 나아가서 이제 이분들이 스스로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로의 어려움에 대해서 아니면 서로의 성공 사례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을 나눔으로써 이 교사들의 어떤 그 전문 역량을 강화하고 또 그를 통해서 해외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한글 교육의 질을 높이는데 그 목적이 있다 하겠습니다.
독도는 원래 우리 땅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특히 올해는 재외동포 역사문화 교육 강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 독도 특강을 비롯해 문화재 탐방 등 한국의 역사와 다양한 문화체험 시간을 가졌다.
금년도 2013년도 제 한글학교 교사 초청 연수는 세 가지 정도의 초점을 두고 준비를 했습니다. 첫째는 저희 재외 한글학교의 그 유아 또 초등교육이 굉장히 중요시 여기게 되고 있고 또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뭐 교수법이라든가 교환 같은 건 상당히 선생님들이 부족한 형편이어서요. 그 강조를 해서 좀 많이 프로그램 보완을 했습니다.
재외 한글학교 교사 초청 연수의 발전적인 개최를 위하여.
이번 연수를 통해 재외동포 교사들이 소양을 새롭게 쌓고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교사들이 화합하고 교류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다.
크로아티아에서만 있을 때는 어떤 네트워킹이라든지 한인학교에 관한 어떤 전반적인 것들을 잘 알지 못하는데 이번에 이 옴으로 말미암아 다른 지역에 있는 한인학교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배우게 되고 또 네트워킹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사에 대해서 아이들이 너무 무지해요. 제 내 안에 있는 역사 교육에 대한 인식들이 달라져서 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신 게 저희한테는 다시 모국의 사랑을 받고 각 지역에 가서 열심히 하고자 하는 다짐을 다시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재외동포 차세대들이 우리말과 글, 역사와 문화를 배우고 익히는 것만큼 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의 역할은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이다. 낯선 나라에서 당당히 인정받고 있는 재외동포들. 그들이 더욱 굳건하게 성장하기 위해 한글 학교가 초석이 되어 차세대들의 미래를 밝혀주는 등불이자 이어주는 소통의 창이 되기를 기대한다.
안녕, 우리 자그레브 한인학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오늘 한국에 와서 이렇게 인터뷰까지 하게 됐는데 얼굴이 잘 나온지 모르겠다. 힘든 거 너무나 잘 아는데 조금만 더 노력하고 수고하자.
안녕, 선생님 북경한글학교 6학년 1반 김매선 선생님이야. 우리 2학기 때 만나면 좋은 경험들 많이 나누고 더 재미있고 즐겁게 수업했으면 좋겠다.
많이 공부하고 친구들에게 많이 많이 나눠줄게요. 곧 기쁘게 만나요. 또 만나요.